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삼삼삼 네, 임홍삼 유튜브 채널 네, 간만에 찾아왔죠. 네, 오늘은 네, 제가 올린 서든어택 영상 중에 엠포 초콜릿 리뷰를 해달라는 분이 있어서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엠포 에이원 아이에스 초콜릿. 아이에스란 무엇인가? I는 이제 무한탄창이고요. S는 소음기예요. 그래서 그렇답니다. 예. 엠포랑 똑같죠 뭐. 대신에 이제 디자인, 감성, 예, 이런 게 좀 차이가 있죠. 예. 뭐 훈련소에서 한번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보고, 예, 삼 보급 개인전에서 플레이 한번 해보고 이런 식으로 리뷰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짠, 하나 둘 셋 넷. 예, 보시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엠포 에이원 초콜릿. 네, 엠포 에이원 초콜릿. 총소리는 원래 이 소리가 아닌데, 예, 제가 이제 사운드 스킨을 따로 쓰는 거죠. 예, 이런 느낌? 슉슉.
First kill. Double kill. Ultra kill. Unbelievable.
이런 느낌? 네. 아, 맞다. 이거 엠포 에이원 초콜릿은 이제 수직 손잡이가 없거든요. 다른 거는 수직 손잡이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수직 손잡이가 달려있죠. 보면은 매트로 보면은 이제 손 모양을 보시면 뭔가 손잡이 잡고 있죠. 예, 이게 수직 손잡이가 있는 버전이고, 이제 이제 초콜릿은 이제 수직 손잡이가 없는 버전이에요. 사람들이 보통 취향 따라 다르긴 한데 수직 손잡이 없는 버전을 좋아하더라고요.
Headshot.
그리고 서든 패스에서 주는 수직 손잡이 없는 거 말고 수직 손잡이 없는 거는 구하기 힘들거든요. 근데 이제 플리마켓에서 파는 것 중에 이게 제일 싸요. 아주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가성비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수직 손잡이 없는 엠포를 에스피 주고 사고 싶다. 그럼 지금 플리마켓에서 사천 에스피 정도에 팔, 판매되고 있는 이 총 나쁘지 않아요? 네. 그럼 이제 삼 보급 개인전으로 한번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한 판만 간단하게 해볼게요. 네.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만에서 잘할 수 있을지. 아, 입장 내기 좀 있죠? 어우, 정신없어.
오, 여기 있네. Nice. 깜짝이야. 이야, 뒤통수. 오, 일 번이면 nice. 저기다, 저기다, nice. 어머머, 아, 나. 어, 지금 위에. 반샷. 아, nice. 아, 오늘 왜 이렇게 게임 잘 되지? 아, 아이고, 알갈. Nice. 음. 저기 안 보이지? 저기다. 아, 예샷? 어디 갔죠?
Revenge shot.
Nice. 아, 아, 폭이 떨어지다니. 이럴 수가. 어, 아, 나 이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예. 저기, 저기, 저기. 오케이, 알갈. 다다다다다. 어디야? 저기, 아, 아, 예. 두두 쏘면서, 쏘면서. 아, 실패. 아, 뭐 나쁘지 않아요? 네, 이 등 정도면. 아, 알이 없어요. 알이 없어요. 아, 아깝다. 아깝네요. 아, 뒤에서 쏴. 아이고. 너도 맞아라, 뒤에서. 오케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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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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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Nice. 기쁨의 댄스. 아, 어우, 복수다. Nice.
나이스. 스나 어딨어? 씨. 아, 좋아. 이런 느낌이에요. 엠포 초콜릿 괜찮은데요? 총? 마음에 들어요? 아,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듭니다. 너도, 아, 까비. 어딨어, 어딨어. 아, 친구 어딨어? 너도, 아, 좋죠? 아, 아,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는데. 좋아. 아, 이거 버리면 안 되지. 됐다. 어? 아, 순하네. 어디요? 저기, 저기. 아, 나이스. 이것으로, 네, 이 위를 마크한 채로, 예, 엠포 초콜릿 리뷰를 마치면서 오십구 레벨을 찍어주면서, 예, 간단하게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다음 리뷰를 한번 찾아오도록 할게요. 말이 좀 어눌긴 했는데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뿅!